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BJ 에단입니다.
안 될 것들이 있는
자, 첫 판부터 지금 난리 났죠 지금. <laughs> 자, 정글, 리신, 그리고 서폿인데 서폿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고. 아이 뭐야, 깜짝이야 씨. 그리고 지금 정글 잭스를 했어요 지금 저 친구가.
은총의
좋아, 좋고. 일단 까주고요.
과거는 미래를
왔는데 그냥 개무시하면 어떻게 뭐 호응할 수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카정이나 뭐 그런 거를 돌겠대. 일단은 제가 원래는 옛날에 도란링을 갔는데 도란 방패를 한번 가보려고요.
굳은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체력 수급도 좋고. 아이고, 자, 피오라 왔고요.
퍼스트 블러드.
먹으려면 위에서 드세요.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
자, 피 하나 먹고. 아이고, 잘못 먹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W 찍어주고 스택에 최대한 집중을 한번 해볼게요.
반복이 없으니 운명이다.
오케이. 치고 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흉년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이즈 good. 오케이. 피오라가 이제 피 먹고 물약 없으니까 피 채우면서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들의 죽음이
많이 왔네. 자, 빼고요. 많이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와드 하나 깔아주고. 자, 집을 갔다 오죠. 자, 집 갔다 와서 알파 빠졌고 와드 했고.
끝나지 않는다.
오, 좋아. 그 다음에 이제 도란 반지를 가고 제어 와드.
그리고 나서 마이가 다시 올라오려나? 마이가 다시 올라오면 그냥 여기 top에다 텔을 타죠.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원히.
오케이. 미아 찍어주고. 자, 그 다음 Q선마를 할게요. 먹어주고, 먹고. 오케이. 미아 계속 쳐주고요.
생명은 순환의 연속. 네 순환은 여기가 끝이다.
파밍 꽤 깔끔하게 잘 되는데? 아! 하나만 주세요. <laughs> 지금 우리 팀 지금 우리 팀 싸우고 있어, 잭스 때문에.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오케이, 먹어주고, Q선마 하고요. 먹고, 또 버리고, W 하나 쳐주고, 먹고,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하지 마시오.
그렇죠. 자, 피흡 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5렙.
간다.
자, 피흡 해주고요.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정말. 자, 6렙. 잭스가 그래도 왔다 갔으니까.
적은 하나. 난 시대를 초월한다.
잭스가 자꾸 왔다 갔다 거리네. 마이 와도 피오라가 접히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피오라가 접히면.
신의 은총에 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올라왔네. 이거 빼야 돼요. 일단 밀리게 라인 냅두고. 피오라 집 가나?
결코
집 가는 거 한번 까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좋아.
집 가는 거 한번 까주고,
삶과
먹고,
그 사이에 인생이 있다.
먹고, 좋아요. 집 가는 거 계속 까주면 돼요. 까주면 돼. 어차피 들어와도 제가 날 못 이길 거야. 이길 수가 없지. 좋아. 오케이.
하늘은
Top deny 중. 장판 위에서 너 <laughs> 뜨끈뜨끈해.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먹고. 자, 빼죠. 자, 빼고. 빼고 여기서 강의의 검하고 신발. 강의의 검하고 신발 가죠. 얘 신발 되려나? 강의의 검에 신발. 그리고 포션 하나만 사고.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자, 걸어가죠. 천천히. 지금 스택이 78? 나쁘게 쌓았는지 안 쌓았는지 모르겠는데? 좋아, 좋아. 마이 1kill, 피오라고 저건 대치 상태. 뭐, 미드는 지금 반반이고요. 얘가 문제예요. 나그네 낙인. 낙인. 트롤들 무시해서 천천히 하면 돼요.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저기 와드 핑 찍어주고. CS는 제가 조금 지고 있네요.
심판의 시간이다.
자, 이거 스택만 잘 쌓으면 충분히 후반 캐리 강화가 가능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미아 쳐주고요.
귀찮은 존재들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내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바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알이 올각인데? 아, 피오라 미드라고 쳐주고.
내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혼을
오케이, 스택 지금 좋아요.
원하래.
너 죽어 너. 피오라 풀 빠졌고.
알아.
저거 집에 안 가면 죽어요 이제.
그리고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자, 다른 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사려. 마이 왔네. 마이 6렙이 아니니까 뭐. 마이 저쪽으로 갔고. 오케이.
죽음을 몰고 온다.
한번 빼고요. 한번 까주고.
이 영혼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잭스가 자꾸 망치네, 이거를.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잭스가 자꾸 망치는구만, 게임을. 한 번 더 들어와라.
야무여!
아, 네, 이럴 줄 알았어.
시간에 지나
자, 궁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laughs> 방심했어, 너무, 피오라. 어? 피오라, 이 자식, 너무 방심했어. 오케이, 이 정도 하고. 오, 블루 먹었어, 게이드? 좋아. 그 다음에, 이를 찍어주죠. 오, 뭐 갈까? 쿨감. 어차피 지금 이고 있는 상태라 쿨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쿨감 가고, 자, 이거 팔고, 일단은 방어. 오케이.
그릇된 약속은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국을 무너뜨렸.
이제 좋고. <laughs> 피오라가 방심했죠, 지금 방금. 피오라가 무진장 방심했어. 누가 나한테 긴 말 온 것 같은데? 아이고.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오케이. 피오라가 지금 저 정도면 이걸 라인 안 밀어도 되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그냥 땡기면서 천천히 해야 되겠다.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천천히 이거 미아 쳐주고.
깔끔해요. 지금 블루까지 있어가지고 파밍에 최적화돼 있어 지금.
슈리만 과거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오랜만에 잘 된다 서스가.
영혼을
오, 피업 좋은데? 궁 있으니까. 지겠는데 이거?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허허, 이러면 안 되는데. 제거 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말리거든요 완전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약 정도는 하나 가져야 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나가리인데. 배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집 갔을 텐데 그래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옷가게 막은 것 같은데?
여정이다.
자, 궁 찍어주고요. 여기서 이제 마이가 올 수도 있으니까.
영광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스택은 195. 15분에 195면 잘 싼 것 같은데? 킬. 내가 이기지, 피오라야. <laughs> 피오라야, 뭐하니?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피오라야, 한뚝배기 하실래예? 한뚝배기 하실래예? 이거 그냥 타워 밀어버려야 되겠다.
영생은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오케이, 좋아요. 피오라 뚝배기 좋고.
하늘은 죽은 별을 뿐.
스택을 잘 쌓아가지고 지금 오레이디라 가갑도 괜찮을 것 같다. 가고일에 가갑. 너 또 싸우려고 나랑?
내 인내심을
<laughs> 아, 왜 까부세요, 피오라님? 저 그냥 파밍만 할래요. 월월월월! <laughs> 왕왕, 왕왕! 왕왕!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왕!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집 가야지. 자, 이제 3일째 나오면 게임 끝나죠? 3일째 나오면 게임 끝나고요. 자, 3일째 나왔고, 그 다음 템은, 요것은 가갑. 가갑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가갑. 그리고, 일단은 돈을 모아서 가자.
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오케이. 아, 오케이. 아, 확인. 자, 이제 bottom 내가 밀어주고요. 자, 이즈 top 가세요. 자, 이즈 top 가서, 레벨, 템, go.
결국 끝나지 않는다.
자, 봇을 이제 무난하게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한테 달라붙으면 죽거든? 근데 잠깐만. 내가 마저가 좀 딸릴 텐데. 쟤랑 싸울 수 있나?
예장을 통해 미래를 보는
Good. 좋아, 좋아. 천천히 하면 돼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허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미드 밀려나? 아니면 나한테 올려나? 맞겠지? 내가 본 밀어줄게.
그릇된 약속, 결국은 무너뜨리지.
날뛰고 있습니다.
아우! 오케이! 오케이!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열망하지
꽃밭에
<laughs> 야, 나 너무 키운 거 아니냐, 너네?
도대체 한 사람도 즐겨 찾느니
오, 오.
하나 없네.
저 도망갈게요.
호랑나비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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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어디서 지금 나한테 까불려. 자, 가갑 나왔고요. 가갑에, 이제 이거 팔고, 마저를 좀, 마저도 둘러야 돼요, 마저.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미드 대치해주면 좋은데. 어차피 와서 안 죽을 거니까, 피오라도 top이니까 밀어버리자. 어차피 피오라도 top이니까, 이거 밀어버리죠, 빨리. 이거 충분히 밀거든요?
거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네 안 막으면 본 밀린다. 난 분명히 얘기했다. 안 오면 너네 밀린다, 여기. <laughs> 안 오면 밀려요, 형님들!
정령도
빵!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빵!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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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가, 이씨. 또, 왜 그러는 거야?
전장의 지배자.
왜 그러는 거야? 아, 난 그냥 여기 밀러 왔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는 여기 그냥 밀러 왔다고요. <laughs> 왜 저를 괴롭히세요? <laughs> 아, 재밌다. 자, 그 다음에는 정령. 정령 가고, 일단은 좀 버텨야 되니까 이거를 팔고, 그 다음에 요거를 갖죠. 그 다음 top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자, top. 애들이 싸우든 말든 신경 안 쓰고 그냥 밀어버리면 돼요. 게임 끝내. 억제기까지 밀었으니까.
오레이디의 R이라서 템 요거 맞추고 다 하면 되겠는데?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아이씨, 혹시 모르니까 천천히 하면 돼요. 그냥 천천히. 오케이, 용까지 먹어주고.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top 계속 쭉 밀어요. 오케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 닦고, 둘 닦고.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헐. 내가 빠를지 너네가 빠를지.
너를 초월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도망가자.
제압되었습니다.
도망을 갑시다.
죽음, 그 영생이
레드 있네요. 레드 냠. 냠.
이 또한
냠. 피오라 안녕. <laughs> 피오라 안녕. 냠. <laughs> 냠냠냠.
있었다.
어그로 다 끌리고 아주 좋고. 자, 그 다음은 역시 원하고 원하던, 내가 원하고 원하던, 자, 가고일을 가도록 하죠.
내 인생
가고일 가고 미드 합류하자 이번에. 한뚝배기 하실래? 예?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개썼습니다 형님들. 아니, 저 듀오 아니에요. 솔큐예요. 자, 솔큐 하고 있습니다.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롤롤롤롤롤롤롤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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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자, 무난하게 이겼죠, 이거. 나서스 캐리각 나오나요?
비참한 결말.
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히히. 히히히. 히히. 아저씨!
별들의
아저씨! 노틸러스 그냥 내가 머리 빠개지네. <laughs> 아이씨.
내 시간이
아저씨?
간에.
아저씨. 아저씨.
적을 처치.
<laughs> 아저씨.
학살 중.
좋아, 좋아. 어그로 다 끌렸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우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루시안까지 커트. 좋아, 좋아. 빵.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빵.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빵. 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왕! <laughs> 나이스! 아, 나더스 오랜만에 아주 한뚝배기 했네요. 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일단은 내가 제일 궁금한 것은, 와, 내가 완전 캐리했네. <laughs> 싸우네, 싸워. 보기 좋은 모습이야. 딜량 카타 다음에 내가 1등이네. 딜량 그래도 잘 넣었다. 나서스 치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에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